안녕 물개 친구들. 오늘은 내가 알려줄 거는 접영이 왜 가라앉으면서 가는지에 대해서 알려줄게. 자, 봤어? 자, 지금 가슴은 바닥을 보게 접영을 원래 해줘야 되는데, 자, 이렇게 위쪽을 보게 만들면은 아무래도 물을 저을 때 저항을 많이 받으면서 갈 수밖에 없어. 자, 아무래도 우리가 호흡을 하려다 보니까 호흡을 하려고 머리를 들면은 이렇게 가슴이 들리는 동작이 나와. 자, 호흡을 하더라도 가슴이 바닥 보게 만들어줘야 돼. 이 어깨 방향이 위쪽을 보고 있으면은 이 무게중심이 다리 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항받는 면적이 클 수밖에 없어. 자, 머리와 가슴을 수평을 만들어줘서 저항받는 면적을 최소화해주면서 스트로크, 물잡기를 해줘야지 아무래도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힘들진 않을 거야. 자, 우리가 이해해야 될 동작들이 있어. 자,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알려줄게. 자, 기본 뜨기 연습, 뜨는 법이 가장 중요한데 내가 이 동작을 이해하고 있어야 돼. 자, 우리가 호흡을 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가슴이 들리면서 어깨가 위쪽을 보게 만들어. 그러면 아까처럼 무게중심이 아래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더 많이 가라앉을 수밖에 없어. 자, 이렇게 어깨 위치가 위를 향하기 때문에 팔이 위로 많이 뜨는 것. 이렇게 돼서 만세접영이 되는 건데, 자, 이 동작을 고치려면 무호흡으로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는 걸 추천할게. 자, 여기서 또 내가 알려줄 거는, 자, 어떻게 연습해야 되냐면은 일단은 뜨는 방법을 이해를 해야 돼. 가라앉고 뜨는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충분히 이해를 하고 연습한다면 그렇게 문제되지 않을 거야. 자, 머리 가슴이 수평되게 만들면은 충분히 잘 떠. 자유형을 할 때, 접영할 때도 이 자세를 만들어줘야 돼. 자, 똑같이 접영 물잡기를 했을 때도 머리 가슴이 수평이 되게, 다시 돌렸을 때도 어깨가 머리 밑으로 들어가게 만들어주는 거야. 자, 이렇게 되면은 가라앉으면서 수영할 수밖에 없어. 가슴이 약간 위쪽을 보게 되면 어깨도 위로 올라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항상 수평을 만들려고 해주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연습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알려줄 건데, 무호흡으로 팔 동작만 연습해 보는 걸 추천할게. 자, 아무래도 스트로크에 집중하기 좀 더 편할 거야. 자, 다리에다 풀부이 끼고 스트로크에 집중하면서 몸의 수평과 리듬감을 익히면 충분히 도움이 많이 될 거야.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 안녕.